자, 자.
좋다 그러면 그러면 또 국가대표야.
어, 그럼 내가 내가 소개해야지.
여러 번 하고 그 주식 나눔 콘서트를 매주 수 화요일마다 그 한다고 하는데
아,
왜 따로
아, 너, 아니,
응, 거기
아니, 지금 드시고.
근데 하다가 어, 그리고 형님, 내가 어, 일단 이거 개인적으로 내가 얘기했잖아. 삼 년 동생. 내가 거, 걔가 내 과라니까 형이 어, 아유, 그래, 너 힘들 거다.
네 과면 힘들겠지.
<laughs> 얘야.
반갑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아니, 얘 과면은 동생이라고 그러면 네가 힘들 거다 이거지.
<laughs> 그러니까 내가 이거 그 얘기 딱 듣고, 어, 그러면 형님 지금 나 때문에 되게 힘들었거든요.
강의 충주 강의 갔다가 동국대
네가 좀 세긴 세잖아. 편하지, 편한 놈은 아니잖아.
그런데 오늘 제가 좀 늦었어요. 여러분들 오기 전에 내가 와 있어야 되는데 오늘 어제 출발해가지고 대구, 경산, 영천, 언양, 충주 이렇게 해서 왔어요. 약 천 킬로미터를 달려온 거예요. 어제 오늘.
음.
계속 강의만 하고 온 거야?
강의 두 군데. 그 다음에 대구는 나 마스크 원사 때문에 간 거예요.
두 군데?
마스크 수출을 해야 되는데 그 원사를 거기서 따니까
아, 특허 개발한 마스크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 이제 필리핀으로 십만 장 수출을 하거든. 그래서 이 제작을 하는데 원사가 부족한 거예요. 구리 원사가. 우리 마스크가 이게 구리거든. 이거 아니네.
음, 아, 이거 아니야.
그래서 그, 그것 때문에 이제 공장도 가고 영천 강의하고 언양 사회적 기업 강의 하고. 그래서 그렇게 하고 올라오는 바람에 여기에 늦었어요.
야.
그리고, 그리고 그 여기 오는 것도 우리 박 기자도 연락이 없었고 아무도 연락이 없다가 그저께 귀진, 귀진 후배가 이제 전화가 온 거야. 형님 우리 이렇게 이렇게 가도 돼요? 그래가지고 어, 들었으니까 와라. 왜냐면 오늘 예약이 있었어요. 미리. 코로나 때문에 캔슬이 났어요.
음. 아하.
사십 명이.
아.
그러니까 오늘 내일 사십 명이에요. 근데 코로나가 있는 바람에 캔슬이 된 거예요.
아.
그래서 빈 거예요, 내가.
아, 그래.
그렇지 않았으면 엊그저께 그 사람들이 온다고 했으면 내가 안 된다고 그랬어요.
그래도 난 찾으러 와. <laughs> 근데.
와도 돼.
<laughs> 아, 근데 여기 이, 자, 최진철 교수님은, 어, 나하고는 이제, 어, 사십오 년 우정. 그러니까 고등학교 밴드부 직계 선배이시자, 그리고 또 사회에 나와서, 어, 주식회사 인크레빗이라고 또 그 회사 저기 저 관리사 겸 법무팀장으로 또 칠 년 동안 또 회사 또 같이 했다가 또 떨어졌다가, 그러니까 나한테는 이제 음악적 동지자 그 또 그 후배들을 위해서 광, 이제 모교 이 광원 캄보 밴드를 만들어갖고 한 사 년 활동하다가 예, 예, 잘난 놈들이 너무 많아서 이 팀 그지 이게 깨지고 나서 그 이후로 나는 이제 음악에서 손을 떼었고, 근데 여기 최 교수님도 원래 드러머입니다.
아.
대한민국에서 진짜 이 드럼 실력으로 따지면 내가 진짜 감히 손가락에서 꼽는 사람 중에 하나인데, 양반이 어느 날부터 갑자기 노래 칠공팔공을 이렇게 가더니 전쟁하다가 이제 나하고 한 삼 년 이제 떨어져 있는 동안에 원래 노래 감성도 참 좋으셨지만 이 뭐 강의도 많이 해주고 그러는데 토크 콘서트라는 그 토크씬이라는 그 유명하신 분이 낭만 뭐지? 낭만 가격 낭만 가격이라는 아우를 받으시면서 이 노래 진행을 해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쳐다보면 이제 당신은 항상 피곤할 준비가 돼 있어. 내가 밤새도록 괴롭히거든. 한 곡만 더 들읍시다.
아니, 근데 저기, 저기가, 저희가 그 오시는데 여기, 여기가 전체적으로 한 만 사천 평 정도 돼요. 전체 규모가.
어휴.
되는데 저 출입구부터 여기까지, 저 끝에까지. 저 뒤에는 지금 글램핑이 아홉 동이 그냥 놀고 있어요. 그래서
아, 그 중에 한 동은 어떤가요?
한 동씩 한 동씩 이거 가져가라. 내가 관리를 못 하겠으니까. 근데 이름표를 붙여놨는데 관리를 안 해. 지금 다 썩고 있어요.
아.
관리 안 하면 폐쇄해야지.
그러면 네가, 네가 내, 내 걸 네가 이제. 그러면 이제 또 바로 예, 알겠습니다.
용진아!
아, 여기 또 있냐? 아니, 나는 그래. 근데 여기는 그 주로 이제 다 제 지인들만 와요.
아이, 얘가 음.
뭐 광고를 해서 사람을 오게 하고 이런 건 하나도 없어요. 그냥 제 지인이 지인을 소개하고 막 이래서 오는데 그냥 아주 단순하게 자기들이 음식 해 먹고 뭐 수건 일회용품 같은 거 자기가 다 갖고 오고 그 다음에 방도 자고 나면 자기가 치우고 가고 쓰레기 분리해서 지금은 다 가져가요.
그 지구지체라지니 지가 묵고 지가 처먹고 가라.
여기 뭐 음식물 쓰레기부터 시작해서 뭐 쓰레기 분리한 거를 자기 차에 다 싣고 가. 그러니까 여기 남기면 안 돼.
아주 그렇게 그래.
왜냐면 여기 쓰레기차도 안 들어와. 사회적 봉사를 받을 수 없는 곳이에요.
그렇죠.
아예. 그러니까 다 가져가라 그랬더니 지금은 다 가져가요. 그 대신 비용을 싸게 받는 거예요. 그랬더니 이제 여러 가지 불, 불미스러운 일도 많이 생기는데 어쨌든 손해죠, 손해. 근데 이거 렌트해서 돈 벌려고 하는 게 아니고 여기 이제 공동체 마을 삼십 세대 들어오는 거 그걸 통해서 여기 버섯 재배사하고 나나하고 우렁이하고 꽃차하고 그 다음에 버섯 가지고 지금 과자를 만들고 있거든요. 버섯 다시다 이거 만들고 그거 가지고 삼십 세대가 먹고 사는 거예요. 여기서. 그래서 공동체 경제마을이라고 해서 새로운 브랜드를 하나 만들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구월 달부터 공사하려고 지금 어제, 어제도 오전에 열두 시까지 미팅하고 내가 대구로 출발했으니까 그 팀들이 다 들어와서 이제 회의하고 그러고 있는 중이에요.
어.
그래서 예, 공사 구월 들어가요.
구월 달부터 공사를 해요?
그러면 이제 집이 이제 이십이 평형 하나씩 들어오는 거예요.
그 전혀 아니 아니 산에 이렇게 산 기슭으로
저 앞, 앞에 마당에 들어올 거예요. 아, 저 앞, 앞단 뒤로.
왼쪽 산, 왼쪽 산 기슭으로 이렇게 계단식으로
아, 이쪽으로. 내려오면 저 좌측이요.
이렇게 아니, 운동장의 좌측.
형님 따라만 받으셔야 되는데 아까 받았는데 한동식 어떻게 분양이 된다는
음.
야, 나는 이 양반하고 나하고는 나는 평생 관리이사 겸 법무팀장이야.
거예요. 예. 예.
자, 조용히 하고,
어.
그리고 나의 멘토이자 영원한 동지야.
그다음에 그만.
예.
<laughs>
그래서 이제 매월 마지막 주 토요일, 일요일 날 나눔 밥상이라고 그래서 어, 식사 두 끼, 숙박 이걸 무료로 내가 해요.
음.
무료로 벌써 꽤 많이 해왔거든요. 그러면 이제 어, 참가비는 이만 원을 받아. 이만 원이 뭐냐? 여기 이제 정리하고 뭐 이런 비용, 어, 그거 받고 그렇게 해서 이제 매주 매월 마지막 토요일, 일요일을 하니까 공지가 나가면 보시고 오면 돼. 그냥 그냥 맨손으로 오시면 돼. 그냥 그날 이만 원만 내고 그냥 오시면 음식 맛있게 먹고 하루 저녁 그 여기서 이제 음악 콘서트를 해줘요. 토크쇼도 하고 어, 그렇게 해서 어, 즐겁게 보낼 수 있는 곳이니까 그냥 편안하게 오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 오늘의 음악 콘서트는 어디서 오늘?
오늘은 음악 콘서트 없는데?
어, 준비하고 있는데 다 가수분들이. 예.
뭐 그럼 세팅을 해라 이 얘기야?
아니, 오공오, 오공오만 있으면 되고.
아니, 여, 여기 온 사람들은 대부분
아, 저기도 계시네.
어?
저기도 계시네.
예.
아니,
야, 내가 오늘 천 킬로미터를 달린 사람이야.
아니, 저거만 해도 돼.
자, 여러분, 여기서 내가 미리 얘기했잖아. 내가 왔다 그러면 되게 피곤하게 해드린다고. 오늘 가서 했잖아.
형, 아니, 음악을 하려면 여기서 할 수가 없지.
아이고, 올라가서
그러니까.
강당에서 해야 되지.
딱 한 사십, 사십 분 정도, 삼십 분만, 사십 분.
내가 그렇게 하고 직업이 뭐, 저 위에서 그 팀들끼리 먼저 시작하는 건 아니겠지? 이렇게, 아이, 그러니까요.
그러면 없으시고.
그러면
그러면 이게 몇 시야?
열 시.
열 시네.
열 시 십 분 전.
그러면 열 시 반까지 강의장으로 다 집합해서
네. 어, 거기가
네.
음악회 한 시간 반 정도만 하고 끝.
한 시간 정도만 해.
오케이.
한 시간 반 하지 말고 한 시간.
아니요, 가수가 있어서.
아니, 나는 한 삼, 사십 분만 내가 하고 나머지는 알아서 하라고.
아, 그래요. 아까 저기.
손님들 오래 가든 말든 그건 나는 모르고. 그러면 누가 나를 도와줄 거야, 세팅하는 거.
제가 올라갈게요.
어, 왜? 자, 맛있게 드세요.
자, 배로야, 배로야, 자.
전화기 갖고 올라가.